자, 월드챔피언십 유월 월별 파이널 세 번째 경기입니다. 아까 일 승을 챙겼던 디지가 이제 엠지를 만났습니다. 디지가 먼저 들어가고요. 과성장 발트라 공격 들어갑니다. 바바킹 점프 깔아줬고 아처퀸 바깥쪽으로 돌리고 시은 열두 시에 한 시 쪽에 지금 본대병력 들어가고 있습니다. 분노 깔고 힐책 무적 로챔도 같이 가고 있어요. 근데 이 선수 지금 닉네임이 무민이잖아. 무민. 모민. 무민이면 뭐 핀란드에 살지 안 할지 모르겠지만 핀란드에 사면은 무민 무조건 사야 되겠네. 자, 바바킹이 마법타워까지 잡아주고 점프타워 넘어가서 피닉스와 함께 퀸도 같이 합류해서 모놀리스 잡아줬고 아직 분노 아이스 한 개씩 있거든? 자, 호구신속으로 로얄 챔피언 빠르게 잡고요. 투석기랑 워든석상 잡고 이제 과성장 끝났습니다. 홀 올려주고 분노 깔아주면 이제 완판은 되겠네. 어이, 디지가 잘해. 시간도 빨라. 야, 근데 디지는 이렇게 되면 뭐 일 군도 잘하고 이 군도 잘하고 다 잘하네. 역시 이게 지금 이게 말이 되냐고. 이게 말이 안 되지 이게. 응? 하드 모드 해야 돼. 하드 모드. 대회는 하드 모드 해야 돼. 자, 이제 엠지의 첫 번째 공격 과성장 발트라 조합입니다. 자, 열두 시에 바바킹, 아초퀸 넣어주고 트라도 조금 넣어줍니다. 점프 깔아주고 이제 발키리 병 열리니까 넣어주고요. 쉬운 로얄 챔피언도 아홉 시 라인에 들어갔습니다. 자, 발키리 안으로 들어가고 있고, 아 근데 발키리가 무적을 못 받았네. 그래도 뭐 힐 체크 들어가고 있으니까 괜찮아. 자, 과성장으로 홀 가리고 퀸스킬 힐러 소환 월브로 벽 뚫어줍니다. 슈퍼 바바리안도 넣어서 몸빵도 대주고 트리라이더는 로얄 챔피언과 함께 여섯 시 쪽으로 내려갑니다. 대부분이 시운에서 발키리 합류해주면은 화력이 더 세지겠구만. 자, 분노 받아서 임페 잡았고 퀸이 홀방으로 오히려 들어갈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한번 올려주고요. 아이고, 저거 아이스 실수 났다. 자, 퀸이 홀을 잡아주려면 분노 깔고 아이스 써줘야 되거든? 저 리코시랑 홀이 저게 같이 안 올려지나? 자, 바바킹이 부활해가지고 홀 좀 때려주고 있고요. 이제 퀸이 때려주면은 정리될 겁니다. 클랜성하고 마법타워 정리되면서 완파를 가지고 옵니다. 자, 이제 대만의 두 번째 공격. 과성장 발트라 조합. 자, 바바킹 아처퀸을 넣어주고, 자, 점프 태워가지고 보내줍니다. 그리고 아홉 시에 발트라 들어가요.
얼골 나왔고 독마법 잘 깔아줬고 세 시 쪽에 시운 들어갔고, 근데 대폭이 나온 건가? 아, 박격포구나. 자, 바바킹 벌써 죽었고 부활을 했는데 저 독수리 타워 모놀리스 둘 다 잡을 수 있나? 독수리 타워만 잡아줘도 이득인데. 근데 벌써 죽었구나. 이러면 로챔이 잡아줘야 되겠다. 로챔이 독수리 타워를 잡아줬고 해골 마법억으로 투명됐기 때문에 로챔 모놀리스랑 상대 로챔까지 정리 가능합니다. 자, 발키리, 오, 방금 엄청 많이 튕겨져 나갔어. 아, 이게 그러고 보니까 뭐 물론 뭐 트리라이더가 밟으면서 지나갈 수도 있겠지만 방금처럼 발키리가 날아간다고 하면은 점프 위치 저렇게 해놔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 트라가 벽을 뚫어줘도 이제 공격력은 약하기 때문에 어, 저렇게 다 튕겨져 나가면은 딜이 안 들어가겠지만 어쨌든 뒤에 저 <laughs> 되게 해말래. <laughs> 자, 두 번째 공격도 완파 들고 옵니다, 디지. 자, 이제 엠지의 두 번째 공격 자이언트 화살 날려가지고 음... 뭘 잡은 거지? 여섯 시에 뭔가 날아갔는데 뭔지는 모르겠네. 하여튼 점프 깔아서 바바킹 넘겨주고 있습니다. 이게 뭐 어차피 드래곤이 아니다 보니까 그냥 하는 김에 체력 깎은 것 같기도 하고, 방타들 건물들 정리해 놓으면은 어차피 더 완파 빨리 되니까. 자, 바바킹으로 홀을 잡고 과성장으로 뒷부분을 가렸습니다. 어, 이거 좋은 선택. 자, 슈퍼 바바리안과 월부로 아홉 시 벽 열어주고요. 오른쪽도 벽 열어주고 퀸 쪽에 분노 깔아가지고 투석기까지 잡고 아홉 시 쪽으로 들어가라는 겁니다. 자, 로챔 호구신속은 썼고 이미 아이스 세 개나 있어. 과성장 끝나면 뭐 다 얼리면 되지. 일단 로얄 챔피언 얼려주고 모놀리스 한번 얼려주고 워든 살려주고, 그리고 모놀리스 한번 더 얼리면은, 아니면은 인페르노 타워를 올린다거나 클랜성을 올리면 <laughs> 어, 어, 세레모니 느낌이구만. 자, 클랜성과 인페 정리하면서 두 번째 공격도 완파 들고 오는 엠지입니다. 자, 디지의 이제 네 번째 공격입니다. 과성장 발트라 조합. 웬 얼라가 나왔네. 자, 아홉 시 벽 뚫어주고요. 바바킹 들어갑니다. 여섯 시도 벽 뚫어서 로얄 챔피언을 넣어줍니다. 골렘 몸빵시키려고 벽을 뚫어준 것 같고, 세 시에는 시운, 열두 시에는 아처퀸. 각개격파다, 각개격파. 그리고 발트라는 모놀리스 라인으로 들어갑니다.
자, 힐책 무적 들어갔고 분노 깔아줍니다. 과성장으로 이제 가려줄 때가 됐는데 이제 무적이 끝났기 때문에, 자, 왼쪽 라인을 가리고 임페는 다 정리하고 오른쪽으로 돌라는 거고, 슈미가 또 시운에서 나와가지고 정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분노 깔아서 빠르게 이동 중. 아직 분노하는 게 남아있단 말이죠. 리코셰까지 빠르게 잡아줄 것 같고요. 아처퀸이 독수리 타워 잡고 정지도 잡고 왼쪽으로 가서 석궁 잡아줄 것 같고, 아직 아이스 두 개나 있네. 자, 홀하고 분노 깔고 얼려주고 빠르게 잡고, 어, 여기서 시간 단축에 조금 성공을 하는 디지. 역시 안경 끼고 왔네. 역시 게임할 때는 선글라스 끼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자, 자이언트 화살 드래곤 조합 가지고 왔습니다. 번개 두 개 챙긴 거는 방출기를 잡겠다는 거겠지. 아니, 지진까지 있으니까 자이언트 화살 날려서 뭘 잡겠다는 것 같은데. 자, 아처퀸 투입해서 자이언트 화살. 오, 번개 지진 써서 독마법 타워랑 임페까지 정리했습니다. 자활로는 방출기 정리했고요. 좋습니다. 그리고 분노 깔아가지고 로얄 챔피언 정리하고, 바바킹은 아처퀸 정리하러 가고, 아홉 시 시운에다가 한 시 쪽에 본대병력 들어갑니다. 힐책 무적 들어갔고요. 홀이 가까이 있기 때문에 한 시 쪽으로 들어간 기준에서는 그냥 잡으러 들어가는 거죠. 시운으로 아홉 시 라인 정리하고. 근데 월부로 좀 뚫어줬으면 더 좋았을 텐데. 자, 바바킹 죽는 소리 났고, 로얄 챔피언이 센터에서 놀고 있습니다. 호구 신속 써가지고 민폐랑 마법타워 빠르게 잡고요. 홀까지 빠르게 잡아주는 게 좋은데 얼굴 어그로 끌기 전에 잡았어. 오, 좋다 좋다. 야, 그리고 슈미가 또 시운에서 나와가지고 해골 마법까지 동원해서 투석기와 석궁, 저장고까지 정리하면 이거 엄청 시간 빠릅니다. 일 분 칠, 팔, 일 분 팔 초 컷. 여기서 더 단축을 합니다. 대만의 네 번째 공격 과성장 발트라 조합. 넬손은 과연, 어, 넬손을 잘 내야 될 텐데 안 낼 손을 안 내, 내면 안 되고, 어. 자, 발트라 한시 쪽에 들어갔고, 자, 바바킹 점프 태워가지고 갑니다. 아처킹 세 시에 들어갔고, 아홉 시도 병 열어서 골렘 몸빵 로얄 챔피언 들어갔고요. 여섯 시에는 지금 뭐가 들어갔는데? 어, 시즈 훈련소가 들어갔습니다. 자, 분노 본대 병력 쪽에 써줬으니까 이제 힐책 무적 타이밍인데, 힐책 무적 썼고, 근데 방금 힐책 무적 좀 뭔가 아깝다. 좀 여기서 힐책 무적 썼으면 더 좋았을 텐데. 자, 홀 과성장으로 가리고 슈바 헤드헌터 넣는 점핑 트랩에 다 튕겨져 나갔다. 자, 하지만 바바킹 순삭시켰고요. 시운에서 슈퍼 그라이더가 네, 나, 네 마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퀸하고 대폭이 있어가지고 금방 녹겠는데? 어, 근데 이게 지금 뭔가 화력적인 면에서 뭔가 애매하네, 이거. 물론 로챔 아직 호구신속이 있습니다만은. 자, 과성장 끝나면 힐러는 다 죽을 거고. 자, 호구신속 썼네. 자, 분노 깔아서 빨리 홀 잡으러 갑니다. 야, 분노 깔고 저기 하니까 세긴 세네. 자, 근데 시간이 점점 가고 있습니다. 일 분 삼십 초 넘어갔고요. 슈퍼 바바리안이 벽을 치고 있어. 이봐, 병력 다 녹았잖아. 뭔가 애매하다고 했지 내가. 자, 그래도 완판은 되겠지만 시간이 엄청 많이 지나갑니다. 아이, 넬손이 손을 잘못 냈네. 자, 일 분 사십 초 때, 삼십 초 때였나? 어쨌든 완파 들고 옵니다. 자, 엠지 이제 네 번째 공격입니다. 과성장 발트라 조합이고요. 열한 시 라인에 발트라 들어갔고, 앵그리 젤리를 붙여가지고 바바킹을 넣어주고 있고, 자이언트 화살 날려서 뭐 방타나 건물들 좀 정리해주면서 투명 마법타워까지 빼고, 일곱 시에는 시즈 훈련소가 들어갔습니다. 바바, 바바킹 쪽이 지금 토네이도 트리가 없어가지고, 야, 지금 혼란킹 어 미쳐 날뛰고 있죠. 자, 과성장으로 홀 가리고요. 야, 가, 바바킹 홀 때리면서 홀 체력을 많이 깎았는데, 아, 이렇게 될 거면 차라리 과성장 쓰지 말고 벽 치면서 홀 제거하는 게 더 낫지 않았나. 어쨌든 가려가지고 진행 중. 호구신속 벌써 나갔고요. 퀸 쪽에 분노 깔아서 살려줍니다. 퀸 아직 분노 한 개 여유 있기 때문에 아이스도 두 개나 있고요. 이제 과성장 끝났으니까 분노 깔고 임페 홀 얼리면 뭐 끝나겠네. 이것도 빨라요. 엄청 빠릅니다. 일 분 팔 초 컷. 자, 이제 디지 대만의 마지막 공격입니다. 스파이키볼 챙겨온 과성장 발트라입니다. 야, 여기서 되게 신중하네. 얼마나 단축을 할 수 있을지. 여기서 시간 단축, 그죠? 이기려면은 진짜 한 일 분 아래쪽으로 나와야 돼. 자, 점프 깔아주고 아처퀸도 바바킹도 넘어갈 수 있게끔 잘 깔아줬죠? 그리고 분노 깔았고 아직 쓰지마, 아직 쓰지마, 아직 쓰지마. 자, 스파이키볼 날렸고요. 여섯 시에 시운 들어갔습니다.
자, 이제 과성장으로 홀하고 투석기 두 개 다 가려줬고. 근데 모놀리스 방은 어떻게 정리할 거야? 바바킹은 죽었는데 이미? 아초퀸만으로 정리하려면은 해골 마법 지금 써야 되거든. 아! 지금 써야 돼, 해골 마법. 근데 앞에 피닉스가 있어서 몸빵을 해주겠다. 자, 다행히 미리 깔았고. 그럼 이제 퀸이 넘어가서 스킬을 쓴다면은, 근데 과성장 끝날 것 같거든? 자, 슈미가 여섯 시 라인 뭐 지상석궁이기 때문에 정리해 줄 것 같고, 역시 과성장 끝났죠. 원래 지금 이쯤에 완파가 났으면은 모를까. 잠깐만, 이거 설마 설마 어! 아이스 실수! 어! 호그신속! 스피릿폭스 죽었어! 자, 투석기까지는 정리했는데 로챔 죽어버렸고 퀸 점프 타고 넘어가는데 이거 정리가 되나요? 빨콩 꼼콩에 슈미 녹았구요. 퀸이 너무 아프다! 이거 홀 정리 못한다. 자, 마지막 공격에서 일별이 나고 맙니다. 자, 이제 엠지 마지막 공격 과성장 두 개 챙긴 발트라입니다. 오늘 엠지의 컨셉은 올백인가요? 자, 세 시 쪽에 바바킹 아초퀸 넣어주고 이제 발트라 들어갑니다. 자, 여섯 시에 시운 들어갔고 로얄 챔피언 바로 넣었네. 자, 분노 힐책 무적 과성장 가리고 들어갑니다. 올골 나왔고, 뭐 과성장 걸려있으니까 상관없어. 빨리 정리하면 돼. 자, 해골 마법으로 모놀리스도 정신없게 만들어주고요. 자, 다 정리하고 이제 왼쪽으로 돌고 있는 트리라이더들 슈퍼미니언 시운에서 나왔고요. 이제 과성장 끝났거든. 센터에 분노, 아, 두 개구나. 한 개인 줄. 두 개면은 어쩐지 첫 번째 과성장 빨리 쓰더라니. 야, 이러면은 이게 트리라이더들이 약간 병력들이 쉬겠다. 지금 여기저기 다 넣었죠. 지금 미니언이라든가 헤드헌터 고블린 다 잡아였습니다. 있는 거 없는 거. <laughs> 자, 잠깐 멈췄다가 분노랑 아이스 쓰면 됩니다. 지금 보니까 학 선수 아니지, 따로 빠라고 있지 엠지는. 자, 이제 끝나니까 분노 아이스 써가지고 공격 마무리 짓습니다. 학 뭔가 되게 귀여운데? 방금 제스처 되게 귀여웠어. 졸기네, 졸기. 또 저 닮았습니까? 어, 역시 진짜 안 닮은 사람이 없네. 나는 다 닮았네.